날씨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우중 캠핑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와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귤섬입니다. 저는 사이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비가 어마무시하게 변화무쌍 변화무쌍 이렇게 왔는데 자켓을 좀 입어주고, 춥네. 비가 엄청 내리다 말다 내리다 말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강원도 딱 진입하면서부터 비가 엄청 쏟아지더라고요. 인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타프부터 좀 빠르게 피칭을 할 건데, 볼로로 실타프 요거 하고 일방 방향으로 딱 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랄까, 지금 거의 제가 입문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배운 게 있어요. 이 타프를 빠르게 치는 방법. 이 우중 속에서도 유튜브 영상을 <laughs> 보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높아요. 오늘은 여기다 이제 폴대, 사이드 폴대를 한번 해줄 거예요. 세우고 한 이쯤에 박으면 되겠죠? 치면 칠수록 뭔가 모양이 조금 원하던 모양은 아닌데 뭔가 짠! 괜찮죠? 그래서 요즘에 항상 주력으로 달리는 <laughs> 엘릭서 MSR. 요즘 이게 너무 이쁜 거야. 그래가지고 유행은 돌고 돌잖아요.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다. 터졌어요. 이거 원래 보강하는 그게 있거든요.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 응, 없네. 이게 완전 부러져가지고, 근데 보강 키트도 없어져가지고 멘붕. 안 빠졌다. 아, 절단이 났어요 지금. 절단. 지금 내 상황도 절단남. AS 되나? 어? 잘하면 쳐질지도? 이렇게 하면 치면 되겠네. 이게 잘림으로써 요만큼 간격이 줄어서 쳐짐. 한번 쳐볼게요. 오, 아, 제발 되라. 제발 되라.
됐잖아. 된 건가? 된 거야. 됐어. 오! 됐습니다. 그냥 진짜 초등학생들도 칠 수 있을 법한 텐트 아닙니까? 이 정도면? 조립 수준이에요, 조립 수준. 와, 엄청 넓지 않나요? 그래도 이만큼 공간이 많이 남아요. 우여곡절 끝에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캠핑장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양양인데 카우치포테이토 행사를 여는 장소예요. 여기가 이제 솔밭 데크고, 보통은 지금 여기 이렇게 데크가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는데 여긴 데크 없는 자리입니다. 약간 요 정도 세팅이 제일 저는 적절하다고 보거든요. 타프 요만한 거에 이제 한 2P, 3P 정도 미니멀 텐트 같은 텐은 이제 차박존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잔디광장도 있고 합니다. 헬렌록스 채원 가지고 왔고, 역시나 오늘도 저는 미니멀로 하겠습니다. 확실히 백패킹을 하던 그 가락이 있어서 그런지 저는 요 정도 비나 요 정도는 되게 되게 캠핑하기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IGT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귀차니즘인데? 이런 걸 좋아하는데. <laughs> 툭툭. 와, 죽이는데요? 와, 미쳤다. 오늘도 여기 진짜 좋아요. 이 되게 숲이고 사이트 방갈로 사이트도 있어서 에어컨 방도 있고 다양하니 너무 좋습니다. 전기는 이거를 딱 쓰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딱 두고 이렇게 적절하게 세팅을 마쳤고, 날씨가 춥긴 춥네요. <laughs> 비가 계속 오니까 강원도 좀 비가 오긴 해야 돼요. 너무 비가 안 왔어가지고 파일 드라이버로 조명 세팅하고 오늘 금방 해가 질 걸로 예상이 돼서 이거를 이따가 톡톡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저는 파전을 좀 먹을까 합니다. 딱 이런 날은 파전 아니겠습니까? 파전에 막걸리인데, 막걸리는 저런 뭔가 또 많이 가져왔죠? 저는 초코비는 항상 필수입니다. 위스키도 항상 필수고요. 요 부추전이랑 얘는 요거예요. 고급지죠, 막걸리가. 구곡 생주 생탁주래요. 드셔보신 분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탁주 한번 따라 볼게요. 쭈룽쭈룽쭈룽쭈룽. 와, 엄청 걸쭉하고 녹진해요. 와, 대박. 뭐야? 먹어볼게요. 짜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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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먹어본 막걸리 중에 녹진한 걸로 top one. 진짜 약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강추인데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전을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 쫙 전. 생각보다 소리가 막 아하. 오, 노릇노릇 잘 색깔 보셨죠? 이 정도면 나름 엄청 맛있네. 어허. 너무너무 좋네요. 와, 양양까지 왔는데 바다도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걸어 나가야 되고 귀찮습니다. 아, 진짜 많이요. 미쳤어. 아, 이거 사실상 좀 약간 제가 봤을 때 좀 재난 영화거든요. 아, 이게 뭐랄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양 사이드로 이렇게 부니까 오늘 무슨 날인가요? 오늘 뭐 있다고 했나요? 잘 모르겠어가지고. 너무 춥다 날씨가. 어느 정도 전기 쪽은 좀 정리를 하고 안쪽으로 더 넣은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비 그치겠지? 너무 많이 오는데? 짠. 진짜 걸쭉하죠? 콩국수 같다니까, 콩국수. 자, 같이 먹으면서. 아짜, 안 뜯어져. 아짜. 역시 한국인은 김치에 막걸리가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짠.
저게 훨씬 맛있다. 아까 전에 먹었던 파전이 <laughs> 훨씬 맛있습니다. 이거 슬슬 씻고 텐트 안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 비가 멈출 생각을 안 하고 제 몸은 계속 젖기만 하네요. 이것들도 안으로 좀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고. 아, 막잔. 진짜 배불러. 헛. 진짜 그거 같아요. 콩국수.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오, 추워, 추워. 너무 추워. 아, 이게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팅입니다. 오토캠핑도 그렇고 백패킹에서도 그렇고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세팅이에요. 이렇게 창문 다 열어놓고 빗소리 이렇게 들으면서 캠핑하는 거. 아, 이거만한 게 없거든 사실. 너무 좋다. 저는 씻고 왔습니다. 와, 진짜 저 춥다, 추워. 아, 너무 좋습니다. 우중 캠핑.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자고 내일 아침에도 비가 오겠지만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안녕. 일어났습니다. 와, 진짜 제대로 우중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한순간도 비가 끊이지 않고 오고 있는데, 아, 어제 새벽에 요 텐트 밑에 물이 차서 배수로 파고 막 장난 아니었거든요. 근데 비가 지금 아직 내리네요. 전기도 막 커버로 감싸고 다 젖었어요. 한 바퀴 둘러서 <laughs> 배수로를 또 급하게 어제 새벽에 만들었어요. 와, 진짜 지옥 같았습니다 어제. 영상이고 뭐고 막 그럴 겨를이 없이, 와, 진짜 최악의 약간 그거였어요. 진짜 최악이었어요, 최악.
이거 보이시나요? 이 모래? 이게 지금 제일 열받는 거야. Footprint를 안 깐 나는 벌을 받는다. 아침부터. 그냥 말리고 집에서 털게요. 얘는 언제 닦냐 이거. 아휴 진짜. 토르박스에 그냥 우걱우걱 넣어서 해야 될 것 같아. 그쵸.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뜻하지 않는 우중 캠핑을 좀 마쳤고, 철수하니까 비가 좀 그쳤어요. 그쳤는데 여기 카우치포테이토 저희 행사장에서 한번 하루를 묵어봤습니다. <laughs> 재난 캠핑이었고 굉장히 빡셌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도 우중 촬영을 또 해가지고 나름 또 오랜만에 우중 영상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카우치포테이토 그 행사장 사이트 제가 좀 중간중간에 끼워서 보여드릴 건데 그거 참고하셔서 티켓 많이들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귤섬이었습니다. 안녕. 방갈로 사이트입니다. 방갈로. 에어컨도 있고 방갈로 라인들 있고 데크는 다 요 사이즈더라고. 33, 34 정도? 자, 방갈로. 여기도 방갈로. 저희가 이제 여기 캠핑장 주인님이 사시는 집과 DJ 파티나 이런 거 하는 이제 잔디 광장이에요. 저희가 이제 잔디 광장이고, 뭐 브랜드 부스나 이벤트 같은 걸 할 때는 저희가 다 저기서 진행을 해요. 진행을 하고 절로 쭉 가면 이제 이쪽이 이제 그늘이 좀 없는 라인인데 거기 써있을 1번부터 쫙 3, 4, 5, 6, 7, 8, 9, 10, 6번까지 이렇게 딱 있어요.
화장실도 널널하잖아. 너무 괜찮죠? 개수대도 크고 보시면은 개수대거든요. 개수대, 샤워실 한번, 샤워실인데 굉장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온수도 잘 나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정말 엄청난 우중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와, 비가 진짜 역대급, 역대급. 요런 자리들이 이제 첫 번째 자리고, 여기도 이제 데크거, 이건 데크가 없는 자리거든요. 어쨌든 자리 자체는 넓은데 요런 데는 좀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래도 제 텐트 저 정도 타프는 여기에 올라가서 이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러니까 앞쪽에다가 이제 타프를 치고 저기 텐트를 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는 거고, 요런 데는 좀 넓잖아요. 데크가 없어서 넓은 거고 파쇄석 라인이거든요. 파쇄석은 좀 더 넓습니다.